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솔 왕자.
다른 공주예요.
다솔이 아빠요.
오늘은 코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코드를 한번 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다솔아, 코드가 뭔지 알아?
어, 몰라.
응?
몰라.
코드는 블록을 쌓아서 스크래치를 하기 전 단계에 어, 그런 코드 프로그램을 짤, 짜기 위한 개념을 익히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이야. 그래서 다솔이는 과정 일이랑 이를 다 했지?
음.
어, 이제 과정 삼 할 차례니까 과정 삼으로 들어가 보자.
삼이 뭔데?
좀비다.
음.
좀비.
아우, <laughs>
자, 일, 일부터 시작.
아, 되게 어렵겠다.
Unplug 활동부터. 순서대로 해나가면 돼요. Unplug 활동 일 번.
어디 보자.
뒤로 해봐, 뒤로. 뒤로.
우가,
이걸?
아니, 저기 뒤로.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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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봐, 우가봐. 아빠 내 얼굴 안 보여.
이거부터 해야지.
아, 아.
어렵다, 되게. 신발 안 해도 괜찮아. 나는.
This lesson is computational thinking.
아, 다 영어야?
Sometimes learning a new game can be tough, right?
영어수는 다 알아요.
At first it might seem really confusing, and sometimes there's no one there to teach you the rules, so you have to figure it out on your own. The good news is that you can get better at figuring out things on your own when you know a few thinking tricks.
되게 어렵다. 이거 어렵겠다.
These tricks are unique ways for looking at and
이거랑. 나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고양이 영어는 cat.
자, 이제 단계를 시작해 볼 건데,
이거예요. 꼭 기억해요. 응.
어, 일단 누르고 시작해야 하는데, 영은,
아이씨. 아유, 됐죠? 어우! 아, 아.
어, 이건가?
아, 어떡해. 뭔가?
역시,
아, 뭐야, 무서워. 이게 뭐죠?
이거는 마음, 그냥 아무거나 막 해보세요.
맞아요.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이걸 영어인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숫자가 써있지?
어,
숫자가 휠은 바퀴를 뜻해. 첫 번째 숫자가 이, 영 써있지?
응.
첫 번째 이는 바퀴가 두 개인 거. 그 밑에 있는 거는 창문이야. 창문이 없고 바퀴가 두 개인 거야.
어, 이거 맞네.
그 밑에는 뭐야, 그러면?
바퀴 두 개.
새치.
바퀴 두 개. 창문 한 개. 이거 맞네.
버스.
어, 이거는 바퀴 두 개.
자동차. 그 안에 말
창문 여섯 개 맞아. 이거 맞네.
하나.
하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면
좀비! 좀비다!
준비나
좀, 어, 나, 아, 좀비?
아, 좀비 무서운데 나는.
나 좀비 다 해봤는데. 그냥 앞으로 이동하다가 그냥 먹으면 돼. 근데 반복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두 개만 하면 돼. 아, 두, 세 개. 두 개, 세 개. 앞으로 가면 해바, 이걸 해바라기 먹는 거야. 이런 소리가 나요.
아, 깜짝 놀랐어.
아, 그냥 나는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 학원 다니는데 끝났어요. 어, 식충식물을 잡아먹히면,
오빠 얼굴 조금 지켜.
응,
아니, 식충식물에 먹이면 게임 아웃.
맞아.
마, 응, 응. 얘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으, 앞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끝.
앞으로, 앞으로 한 개 하고, 아, 쉽네, 쉬워. 앞으로 한 개 가고,
친구한테 접히면 안 된다, 오빠.
왼쪽, 앞으로,
오빠 조금
뒤로,
앞으로 하고. 어, 뭐야, 대체? 어, 가면 나다.
오른쪽으로 돌고,
딱 해줄 거예요. 짠. 아, 아.
자, 바깥,
아이, 그, 말. 빨리 말해요. 아, 아. 음. 내 목소리 안 되죠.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아, 이거?
어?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를 회전해가지고, 앞으로,
그 다음에 위로 올려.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맞을까?
왜 안 됐지?
왜냐면 응 위로 또 했으니까.
다솔아, 왜 안 됐지? 응, 맞아.
응 위로 두 개 했으니까.
몇 개 해야 돼, 다솔아, 그래.
한 개.
한 개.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아, 아빠,
그거 맞아. 다솔아, 거기도 두 번 가는 게 아니고 한 번 가는 거야.
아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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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너무 무서워.
좀비라 그래.
좀비는 해바라기를 먹어요.
원래 좀비는 응, 이런 말이야?
앞으로 이동.
이제 서 있어.
오른쪽 이동.
서 있어.
앞,
아, 근데 여기 안 돼?
앞으로
아니, 서 있어.
아, 신데.
앞으로,
여기 앉고 싶다.
앞으로,
아빠 나 앉고 싶다.
왼, 왼배요. 자, 보여줘. 소리 나요.
소리 나는데 어떻게 느껴?
어, 왼쪽이구나. 됐어요. 왼쪽.
오른쪽이 뭐야?
바꾸고 해볼게요.
아빠 오른쪽이 뭐야?
밥 먹는 손이 오른손.
여기? 왼손은 여기?
성공! 박수!
계속 해볼게요.
오, 계속해서.
사 단계. 또 있어?
In this example, your goal is to get the zombie to the sunflower.
와, 진짜 똑같아.
We could use five move forward blocks, or we can tell the computer to move forward and repeat five.
그냥 앞으로만 가면 돼. 아, 그냥 앞으로 가면 가는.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법 다섯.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맞네. 방법 다섯 개 앞으로만 하면 된다.
하고,
어, 실행.
끝.
박수!
너무 쉬워.
오 단계. 까지 자, 앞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좀 그 세 개.
다섯
어, 뭐지?
오가 여기 있다. 눌렀고,
해볼게요.
다섯 개,
어, 뭐야? 아빠, 거나 하얀 게 뭐야? 아빠, 거나 하얀 게 뭐야?
아예 그냥
그다음 막 음, 엄청 많이 있는데.
밖으로 가다가
하얀 거 나쁜 애야? 요정이야?
아니야. <laughs>
요정같이 생겼어. <laughs>
앞으로
앞으로 고고고. <laughs> 와. 어, 아빠한테 줘.
두 개만 하면 돼요.
아, 아! 아!
달라? 왜 안 되지?
또 뭐하지?
왼쪽으로 돌고.
조금,
다솔아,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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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이거 아니야?
아유, 왜 이러지?
아,
한 개, 두 개 없애주고 하면 돼요. 다섯 개 하고 실행해 볼게요.
에, 무서워. 아, 뭐야, 왜 이렇게.
한 개를 자, 돈 보기. 네 개. 다시 시도.
땡? 아, 깜짝이야. 신불 먹었다. 그 다음에 쭉 가면,
오, 아, 오른쪽이었는데 왼쪽으로 했어요.
아, 왼쪽, 왼쪽.
오른쪽 처음 상태로 실행. 됐다.
잘했다. 앞서
아빠 왜 계속 계속, 어, 어, 먹으면 왜 이런 소리가 나?
음, 좀비가 이겨서.
아, 근데 이 신부,
이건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거?
이거? 이건 그냥 쭉 가.
이거는 그냥 앞으로 쭉 가고,
마우스로 한번 표시해.
음, 음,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고, 이렇게.
이거 그냥 앞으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 돼.
그렇게 가면 너무 길지 않아?
그 다음 이렇게 음, 쭉 말고 짧게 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니야.
음, 더 짧은 길도 있잖아.
짧은 길? 아, 이렇게 해도 되겠다.
그지?
그치?
근데 이렇게 하면 쟤한테 잡아먹혀.
응.
자, 실행해 볼게요.
자, 시험해볼게요.
가보자. 앞으로
앞으로 가서 세 개.
한 개, 두 개, 두 개만 가면 돼.
두 개, 세 개.
여기도 숫자가 있어.
Three, he played knick-knack on my knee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그 다음에 또 두 칸.
This old man, he played four, he played knick-knack on my door.
가면 돼요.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세 개만 가면 돼요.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세 개. 네 개.
어, 힘들어.
This old man, he played five, he played knick-knack on my hive with a knick-knack,
아, 들리막 같아.
세, 세 개를 한번 가볼게요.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네.
This old man, he played six, he played knick-knack on my sticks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친구한테 잡히면 어떻게 될까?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나불리기.
This old man, he played seven, he played knick-knack up in heaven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앞으로 세 칸,
세 칸.
a dog a bone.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하나, 둘,
This old man, he played eight, he played knick-knack on my gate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넷.
삼. 실행!
고!
This old man, he
자,
어, 오른쪽으로 돌아야 해요.
played nine, he played knick-knack on my spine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오른쪽으로 바꿔주고 다음 상태 실행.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This old man, he played ten, he played knick-knack once again with a knick-knack, paddywhack, give a dog a bone.
아, 위로 가야 되는데.
This old man came rolling home.
그 다음에 앞으로.
한 개를 잘못했나?
그 다음에 앞으로 가야 되지.
앞으로 두 번이네.
앞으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가야 해. 두 개로 바꿔주세요.
음, 얘가 자바라 하는 거야? 똥똥 치우면서?
음,
실행!
어, 이 공, 원래 이 궁충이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그 밑에. 블럭 다섯 개만 해야 된대.
어떤 걸? 실행해 볼게요. 와, 진짜 빨리 간다.
성공.
<laughs> 와, 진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그만 X.
오늘.
오늘은 어, 코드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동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
다솔이는 이거를 한 달 동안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과정 삼 단계 과정 들어가서 어, 코드가 다 끝나면은 이제 스크래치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어, 계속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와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어, 이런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어, 하드웨어까지 다룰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좀 마련해 주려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구독해주세요.
구독해 주세요.